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7월 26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예레미야 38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8절 9절입니다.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오늘 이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죽을 위기에 처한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다가 사람들에게 여러 고초를 겪기도 하지만 마치 죽이려고 이렇게 달려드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사면초가 입장에 있을 때 상황이죠. 백성들에게 전하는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죽이려고 하였고, 또 그 와중에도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를 살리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다른 반응을 보면서 위험에 처한 사람을 보고 이렇게 각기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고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믿음으로 살 것인가, 이런 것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첫째는 죽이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4절에 보시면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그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 예언의 말씀은 백성들에게 해를 끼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경고와 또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예정이므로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면 오히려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 하는 말씀이죠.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말씀을 정반대로 오해하고 그를 오히려 죽이려고 하죠. 왠고하면 그들은 그 말씀 앞에 회개하지도 않고 그들의 죄에 대해서 돌아보지도 아니하고 그 징벌에 대해서만 이렇게 좋지 않게 생각해서 싫다, 받아들일 수 없다, 인정하지 않겠다, 이런 오해, 이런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살다가 오해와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아십니까? 우리가 다 알잖아요. 조금만 오해해서 생명을 빼앗는 일이 있습니다. 교만해서 사람을 이렇게 못 살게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 오해나 교만 이런 것들은 공통적으로 자기 중심적일 때 일어나는 현상이죠. 자기 우선적인 사고방식, 가치관을 가질 때 오해하고 교만하기가 쉽습니다. 그냥 오해, 교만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작은 오해가 사람을 죽인다니까요. 교만이 사람을 죽이지요. 감정적으로 죽이고 관계를 아프게 하고 끊어지게 하고, 나중에 오해해서 미안하다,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사람 죽고 난 뒤에 오해해서 미안하다, 그 말이 한마디로 뭐 해결이 되겠습니까? 오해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으려면 항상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기 자신을 살피는 것, 자기 자신을 객관적인 입장에서 자신을 살피고 돌아보면 교만 아니라 오해가 아니라 겸손을 찾을 수 있죠. 그래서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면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평안을 구하지 않고 재앙을 구한다, 이렇게 뒤바꾸어서 정반대로 생각하게 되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오해나 교만으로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객관적으로 내 자신을 내어놓고 살피고 돌아보며 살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생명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9절에 보시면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이런 말을 한 사람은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구스인으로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는 사람이죠. 그렇지만 본토인인 유대인들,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더 아름다운 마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생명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유대인들보다 이방인들 가운데서 항상 믿음 있는 사람들을 남겨두시고 사용하시고 이렇게 그들을 통해서 먼저 된 자를 부끄럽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에벳멜렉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악한 정권 아래서 살고 있으며 부패하고 타락한 시대를 살았지만 공평과 경건에 대한 통찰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런 사람들이 바로 항상 시대를 지켜 나아가는 하나님이 남겨두신 자, 남은 자라고 할 수 있죠.
에벳멜렉이 문제를 처리하는 것을 보면 대단한 용감, 용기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왕 앞에 직언하고 간언해서 위험에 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살려야 된다 충언함으로 왕이 결단을 내리게 했지요. 내 주 왕이여, 저 사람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저들이 하는 일이 오히려 악하다 하고 직언을 하는 것은 목숨 내놓고 해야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에벳멜렉은 왕이 분별력을 잃고 그냥 내버려 두라, 죽이든지 말든지 너희들이 알아서 하라, 이렇게 방관자적인 입장을 갖고 있을 때 왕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간접적으로 일러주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이 왕의 신하이지 않습니까? 에벳멜렉이 바로 왕의 신하라는 뜻입니다. 이 에벳멜렉은 왕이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분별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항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할 수 있도록 분별력을 회복하도록 돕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죽을 처지에 당한 예레미야를 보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과 살리려고 하는 사람들 대조적인 자세를, 태도를 보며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를 같이 생각해 보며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폭넓은 그런 관점을 가지고 다른 사람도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 넉넉한 믿음, 단단한 믿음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중에 다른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 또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알고도 방관하는 사람, 그렇지만 힘은 없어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과 달리 생명을 구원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참여하기를 소원하고 하나님께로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이라 믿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먼저 분별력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주시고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